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오늘의 성경 말씀입니다. 나타나엘이 예수께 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하고 물었다. 빌립보가 너를 찾아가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다. 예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자. Nathanael asked him, "Where did you get to know me?" Jesus answered, "I saw you under the fig tree before Philip called you. 요한복음 1장 48절의 말씀입니다. 묵상합니다. 성현들은 진리를 알아갈 때의 기쁨을 으뜸으로 쳤습니다. 사람을 알아가는 기쁨 또한 이에 못지않아 보입니다. 누군가 나를 알아줄 때 또는 함께 살아가면서 미운 정 고운 정 들며 서로를 알아가는 일 또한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기쁨입니다. 사마천이 전하는 중국 고사에 나오는 예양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선비는 자신을 알아주는 임금에게 목숨을 바치고 여인은 자신을 이해하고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을 위하여 얼굴과 몸을 곱고 단정히 한다. 읽는 이에 따라 여성에 대한 편견을 담은 주장이라고 볼 수 있는 내용이어서 조심스럽습니다. 예양은 자신의 말 그대로 자신을 알아준 임금을 위하여 곧고 비장하게 자신의 목숨을 바쳤습니다. 남성이나 여성, 어른이나 어린이 가림없이 누구나 자신을 참으로 알아준 사람을 위하여 지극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1장에 나타나엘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첫 대면에 그를 알아보십니다. 당신은 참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당신에게는 거짓이 조금도 없습니다. 그러자 그는 감격하여 이렇게 되묻습니다. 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그는 곧바로 자신을 알아봐 주신 주님의 제자가 됩니다.
누군가 나의 진가를, 내 마음을, 나의 고생을, 내 아픔을 알아줄 때처럼 그렇게 기쁘고 힘이 날 때도 없습니다. 입장을 바꾸어 내가 먼저 다른 사람을 알아주는 것은 어떤지요? 가족이나 직장 동료가 지니고 있는 소중한 가치, 기쁨, 아픔, 마음의 짐을 진심으로 알아주는 것입니다. 알아주는 것은 큰 격려와 응원이 됩니다. 알아줌은 서로를 하나 되게 합니다. 알아줌은 저절로 나오지 않습니다. 먼저 자신에 대한 긍정, 자신감, 행복감이 있어야 합니다. 동시에 그에게 복을 빌어주려는 넉넉한 마음, 찬찬한 응시, 배려와 존중이 필요합니다. 그럼 나는 누가 알아주냐고요? 때로 세상이나 다른 사람들이 나를 몰라주어도 걱정할 것 없습니다. 늘 눈동자처럼 나를 살펴보시고 내 마음 알아주시고 내 근심 살펴주시는 주님이 내 옆에 계십니다. 아멘. 오늘도 많이 웃으시며 대화, 기다림, 이해, 용서를 통하여 서로를 깊이 알아가는 기쁨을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